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우리를 택하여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변치 않을 약속을 주신 하나님, 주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며 담대하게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인내하며 주님과 동행할 때 큰 상을 예비하셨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부터 마지막 삼십구 절까지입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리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히브리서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하는 것을 집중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같은 분은 다시 없습니다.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고 단 한 분밖에 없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가 되십니다. 예수님께서 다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 이전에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하여 했던 짐승 제사, 그것도 다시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현재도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미래에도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의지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것은 현재와 미래뿐 아니라 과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이전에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도 사실은 예수님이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천 년 전 이 복음서에 기록된 것처럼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실 때부터 계셨던 게 아니고 그 이전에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계셨다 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리고 그 말씀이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그분이 곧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기 이전부터 구원자의 역할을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오시기 전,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이 땅의 시간 속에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시기 이전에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체적으로 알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 그 구원을 구체적으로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니까. 그때는 어떻게 우리에게 구원의 방법을 알려주셨을까요? 그것이 히브리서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또 간혹 말씀을 통하여, 또 율법에, 율법에 직접적으로는 아니고 간접적으로 나타나 있는, 계시되어 있는 예수님의 그림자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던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다른 방법으로 구원의 길을 베풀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셨던 하나님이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 이제는 확실한 방법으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으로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히브리서 시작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시작 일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다른 방법으로 구원의 길을 주셨던 하나님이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는 이제는 그 아들 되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기뻐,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다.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옛적에, 즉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그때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옛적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겁니다. 믿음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여러 모양으로, 여러 방법으로. 그런데 이제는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이제 때가 된 겁니다. 때가 되었으니 어떤 방법으로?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삼 절을 보면 그 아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고 그 본체의 형상이고 그의 능력의 말씀이 만물을 붙드시고 직접 죄를 정결하게 하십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예수님이 오시기 전부터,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도 영원히 단 한 분뿐인 참 제사장, 우리를 구원하시는 중보자가 되셨다. 그것이 이제 히브리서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하신 일과 예수님의 역할, 예수님의 사명, 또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것이 명확해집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이전에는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을 구원하셨는가, 이것도 확실해집니다. 너무나 분명하게 진리가 나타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율법을 의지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 짐승 제사를 다시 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구약에 있는 절기들을 그대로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그 아들이 오신 다음에는 모든 것이 변합니다. 구원의 방법이신 예수님이 확실하게 나타나셨기 때문에 예수님 오시기 이전과 똑같은 방법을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의지하는 방법으로 믿음 생활해야 됩니다. 그 선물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곧 신약 성경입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신앙생활 하면 됩니다. 예배 가운데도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그러면 됩니다. 이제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우리가 신앙생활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 것인지를 딱 세 가지로 요약하면, 첫째, 믿음에 관하여 소망을 굳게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하여 반드시 영원한 천국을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 소망을 굳게 붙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믿는 소망을 굳게 잡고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으십시오. 두 번째는 뭐였죠? 교회, 교회 생활을 잘해야 됩니다. 이십사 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됩니다. 성도들끼리 사랑하고 선행을 행하고 서로 봉사하고 헌신하고 교회 생활을 잘해야 됩니다. 세 번째, 모이기를 힘써야 됩니다. 이십오 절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서로 권하면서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것이 예수를 붙드는 신앙생활입니다. 소망을 굳게 붙들고 성도들끼리 서로 격려하며 위로하며 사랑하며 교회 생활 잘하고 열심히 모이고, 이 마지막 때는 신앙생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소망, 교회, 또 모임, 이렇게 신앙생활 해야 되는데 사실 세 가지로 이렇게 히브리서에서 딱 정리를 했지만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하지 않아도 아, 신앙생활 잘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거다, 우리가 대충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소망을 굳게 붙드십시오. 교회 생활, 성도들끼리 서로 사랑하면서 하십시오. 열심히 모이십시오. 이거 우리 다 알던 내용입니다. 근데 그거 다 알면서도 정확히 그렇게 하지를 못했습니다. 열심히 모여야 된다 알면서도 사정이 생기면 그게 먼저입니다. 그냥 뭐 일이 있어서 못 가게 되고 또 뭐 친척 가운데 가보지 않으면 안 될 일이 생기고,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래 친척이 장례식이 생기고 결혼식이 있고 뭐 주일날 결혼식이 생기고 장례가 나고 안 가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다 한 주, 두 주 이렇게 빠지다 보면 점점 뒤로 밀리는 겁니다. 모임이, 교회가, 소망이 점점 뒷순서가 되고 나중에는 그냥 이 핑계 저 핑계 되면서 그게 자꾸 반복이 되고 그러면서 어느 사이에 믿음이 희미해져 버립니다. 어쩔 수가 없을 경우에 안타까워하면서 영상으로도 예배를 드리고 어떻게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모이기를 힘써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후순위로 자꾸 밀리다 보면 나중에는 어느새 아무것도 남지 않고 희미해져 버립니다. 그런 죄를 무슨 죄라고 했습니까? 그런 죄가 바로 짐짓 죄입니다. 짐짓 죄. 알면서도, 몰라서가 아니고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몰라서가 아니고 알면서도 점점 뒷순위로 밀리고 희미해져 버리는 것을 짐짓 죄라고 불렀습니다. 어제 살펴봤지요. 이십육 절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뻔히 알면서도 짓는 죄를 짐짓 죄. 짐짓, 알면서도 그렇게 하는 거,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 정도 죄는 세상 사람들이 짓는 악한 죄악들보다는 조금, 조금 덜한 죄가 아닌가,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신앙생활 하다 보면 뭐 그냥 그게 뒷순위로 좀 밀릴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런데 히브리서는 짐짓 죄가 다른 죄보다 훨씬 무섭고 더 경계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짐짓 죄를 지으면 그거는 그러니까 세상에서 정말 악한 죄를 지으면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감동을 받았을 때 성령이 역사하시면 더 강하게 회개하고 정말 잘못됐구나 하고 속죄하는 일이 있는데, 이 짐짓 죄는 습관처럼 어느 사이에 물들어 버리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는 일이 잘 없습니다. 회개할 줄 모르는 죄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짐짓 죄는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게 된다. 그리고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무시무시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짐짓 죄는 속죄의 제사가 없고 무섭게 심판을 기다려야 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되어서 그를 태울 무서운 심판의 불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짐짓 죄를 경계해야 됩니다. 짐짓 죄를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소망을 굳게 붙잡아야 됩니다. 성도를 사랑하고 성도들끼리 잘하고 교회를 위하여 헌신해야 되는구나. 이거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어쨌든 본교회의 모임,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과 모이는 것을 열심히 모여야 됩니다. 단순히 예배뿐이 아닙니다. 다른 봉사하는 모임, 교제하는 모임, 성경 공부하는 모임에 할 수 있는 대로 모임에 열심히 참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선교회나 뭐 이런 모임들은 그저 부수적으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교제하는 친교 모임에도 열심히 참여해야 됩니다. 그래야 짐짓 죄를 짓지 않고 마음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결심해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분명하게 좀 선명하게 듣기 위해서 히브리서 전체 말씀을 다 살펴보았습니다. 자, 본문에는 짐짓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신앙을 굳게 붙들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세 가지를 잘해야 됩니다. 첫째, 삼십오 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받게 하느니라. 담대해야 됩니다. 짐짓죄와 싸워 이기려면 담대함을 잃지 않아야 됩니다. 담대함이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담대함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능히 이길 줄 믿습니다. 담대하죠. 예수 이름을 의지하는 담대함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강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습니다. 그러면 겁날 게 없습니다. 담대해집니다. 아이가 혼자 세상에 덩그러니 서 있으면 겁이 나지만 아빠가 손을 탁 잡고 있으면 아빠만 의지하면 됩니다. 아빠 등에 업혀 있으면 겁날 게 없습니다. 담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등에 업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담대합니다. 두 번째는 삼십육 절 인내해야 됩니다. 참아야 됩니다. 너희에게 그래도 인내가 필요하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얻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일에 때로는 힘들어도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삼십팔 절과 구 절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신 말씀을 붙들고 뒤로 물러가면 안 됩니다. 삼십구 절, 뒤로 물러가 멸망당할 자가 아니고 오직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내 영혼은 구원받는다 하는 믿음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뒤로 물러가고 비틀거리고 그러지 말고 담대하게 인내하며 당당하게 앞으로 나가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이 말씀에 비추어 다시 한번 마음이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짐짓 죄를 이기고 소망을 굳게 잡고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며 모이기에 힘쓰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담대하십시오. 인내하십시오. 뒤로 물러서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히브리서를 통하여 우리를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믿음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려주시고 예수를 의지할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담대하게 하옵소서, 인내하게 하옵소서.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성장하고 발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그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 성령님께서 마음을 감동하여 주시고 진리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삶 가운데 십 년 가운데 함께하고 계십니다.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